오늘은 카페 창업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 거예요. 지금 당장 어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나중에 나는 돈 조금만 모아서 카페 창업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굉장히 현실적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조언을 좀 드리려고 해요. 그리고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해요. 자, 각설하고 카페를 창업한다, 커피숍을 창업한다 했을 때 프랜차이즈가 더 안전하느니 굳이 그런 돈 다 떼이고 그럴 필요 없이 내가 직접 발로 뛰어서 알아보고 해서 내가 하면 더 좋다라느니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, 정작 제일 중요한 거를 먼저 살펴보자고요. 자, 커피숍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죠? 제일 중요한 거? 제일 중요한 거는 손님이 많이 와야 된다는 거죠. 손님이 많이 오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? 커피 맛? 인테리어? 가격? 지금 이런 거 생각하셨다면 창업을 하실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으신 거예요. 결론! 커피숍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위치! 위치예요, 위치. 음식점은 그나마 어, 이 집이 진짜 맛있어서 찾아오는 사람도 조금 있죠. 근데 그 메뉴가 평범하거나 다른 데서도 먹을 수는 있는 거다 이러면 사실은 음식 맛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왜냐면 우리 먹으러 갈 때 여기 진짜 너무 맛있으니까 저기까지 삼십 분 동안 차 타고 가서 먹자 이런 경우가 거의 없죠. 검색해서 지금 있는 데 중에 가까운 데를 가는 거잖아요. 특히 커피숍은 더 그렇겠죠. 커피 맛이 막 딱히 여기가 진짜 너무 맛있고 좋아서 간다? 이런 일이 많지 않죠. 그 말인즉슨 위치가 가까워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인테리어가 예쁘니까, 의자가 편하니까, 커피 맛도 괜찮으니까, 가격이 괜찮으니까, 이건 두 번째란 말이죠. 제일 중요한 거는 커피숍 창업에 있어서 위치입니다. 위치. 근데 그 위치가 어때야 되냐? 유동인구가 많고 일 층이어야 되고 코너 모퉁이어야 되고, 저 건물 뒤쪽이 아니라 큰 길 도로변을 끼고 있는 모퉁이면 제일 좋고, 그리고 이 층이면 별로 안 좋죠. 사람이 워낙 많은 데는 뭐 이 층도 사람들이 보고 올라가지만, 특히 강남역에 가보면 그 많은 커피숍들, 이 층에 있는 커피숍들까지 다 자리가 없죠. 그러니까 거기는 유동인구가 워낙 많아서 그런 거예요. 그만큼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. 어 그러면 위치 잘 고르면 다 되겠네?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조심하셔야 될 게, 위치는 그러면 좋은데 알겠어, 내가 찾아보니까 여기가 진짜 괜찮은 위치인 것 같다, 유동인구도 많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이십, 삼십 대, 특히 삼십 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, 좋아요. 위치 좋은데, 위치가 좋은 데는 뭐가 비싸겠어요? 임대료. 내 건물이면 상관이 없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건물을 가진 사람들이 <laughs> 많지 않으니까, 그러면 이제 위치 좋은 데를 찾으면 임대료가 문제가 되는데, 거기다 일 층이야? 코너 자리야? 아우, 제일 좋은 위치인데 임대료가 엄청 비싸단 말이죠. 임대료가 비싸기 때문에 매출이 많이 나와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남지는 않아요. 그러면 어 방금 위치 중요하다 그랬는데 그러면 임대료 좀 싼 데로 가야 되나? 아니죠. 그래도 임대료가 아무리 비싸도 그만큼 매출이 또 오를 거기 때문에, 물론 사전 조사는 확실하게 해봐야겠지만 일반적으로 임대료가 그만큼 비싼 데는 유동인구가 많아서 매출도 그만큼 잘 나오니까 위험 부담이 있더라도 그래도 위치 좋은 데를 하시는 게 맞아요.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게 인건비랑 콩은 어디서 가져올 것이며, 여러 가지 집기나 이런 거 어떻게 할 것이며, 커피 맛은 어떤 스타일로 할 것인지, 그리고 빵은 할 건지 쿠키를 할 건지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, 나머지 그런 거 디테일한 거 생각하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거 위치랑 뭐 임대료 이런 거 생각해서 하면 되겠네. 어 그러면 그것만 잘하면 되느냐. 이제 또 하나 진짜 중요한 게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위치고 그 다음에 임대료 생각해서, 근데 임대료가 비싸더라도 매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이 위치 좋은 데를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이제 임대료까지 생각을 하면 세 번째로 진짜 중요한 게 내 전재산을 털어서 커피숍을 하겠다. 이거는 사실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. 왜냐면 임대료랑 보증금이랑 이런 거 다 생각해가지고 막 하면 돈이 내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그럼 위치를 조금 안 좋은 데다가 하면 임대료나 이런 게 싸니까 권리금 보증금 다 생각했을 때 그러면 조금 싼 데로 간다. 그래도 내가 커피 맛 좋게 하고 가격 좀 괜찮게 해서 사람들 많이 오게 하면 되지 않냐. 그러면 내가 나중에 권리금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렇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렇게 되면 위치가 별로 안 좋은 데는 생각보다 유동인구가 없고 이래서 생각보다 장사가 안 돼요. 그러면 남는 게 별로 없어. 그럴 거면 차라리 조금 빚을 내서라도 좋은 위치에 갈 걸, 이런 후회가 많이 든다는 거죠. 망할 수도 있다는 그런 위험 부담을 다 안고 사업을 하는데 내 인건비가 겨우 나오거나 내 인건비조차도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러면 미쳤다고 사업을 하겠어요? 그래서 아 그럼 위치가 안 좋은 데는 안 되겠어. 그럼 돈 없는 사람은 못 한다는 얘기예요. 빌려서라도 어쨌든 자본이 있어야 좋은 위치에 갈 수 있으니까. 그러면 빌려서라도 어쨌든 좋은 위치에 갈 수 있는 돈은 마련이 됐다. 근데 그러면 뭐가 문제냐. 매출은 잘 나오는데 임대료랑 이런 게 워낙 비싸기 때문에 매출이 잘 나와도 마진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. 물론 위치에 따라서 시장 조사를 해보면 그래도 이 위치 치고는 매출이랑 이런 거 생각했을 때 마진이 괜찮다, 아니면 매출은 굉장히 잘 나오는데 임대료가 워낙 비싸니까 이게 마진이 별로 안 남는구나, 이런 계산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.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마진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임대료 때문에. 한마디로 내 전재산을 털어가지고 커피숍을 차리면 생각보다 순이익이 그렇게 많이 안 돼서 재미를 못 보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럼 어떤 사람이 커피숍을 해야 되느냐? 돈의 여유가 좀 있는 사람들이 사실은 해야 돼요. 그래서 내가 전재산을 털어서 이거 했는데 막 돈이 이거밖에 안 나와, 이게 아니라 돈이 좀 있는 사람 입장에서 은행에 넣어놔봤자 이자가 별로 안 나오는데 커피숍에 투자하니까 그거보다는 돈 많이 나오네? 내가 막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매니저 한 명 두고 나는 관리만 살짝살짝 하겠다. 근데 그렇게 하는 인건비랑 다 계산하니까 어쨌든 은행에 돈 넣어놓는 이자보다는 많이 나오는구나, 이런 사람이 하는 거예요. 그게 아니면 커피숍을 좀 여러 개 하는 거지. 그래서 한 커피숍에서 순이익이 이백밖에 안 나와. 그럼 차라리 그 리스크 다 감수하지 않고 딴 데서 일하는 게 나은데 이 사람은 여러 개를 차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그거 다섯 개 차리면 천만 원 나오는 거 아니야. 그런 식으로 그런 상황이 가능한 사람들이 하는 거지, 내 전재산을 모아서 진짜 겨우겨우 차려가지고 커피숍으로 돈을 벌겠다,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. 우연하게도 임대료도 싼데 유동인구도 많고 이래서 장사가 되게 잘 되는 지역을 찾으면 모르겠지만 그런 지역을 찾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. 그렇지 않다라고 보면 결국은 그냥 일반적으로 봤을 때 임대료가 싼 곳은 장사가 별로 안 되니까 인건비밖에 겨우 안 나오거나 그거보다도 안 나오거나, 혹은 장사 잘 되는 그런 위치는 임대료가 비싸니까 매출은 잘 나오는데 남는 게 그리 많지 않은 뭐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. 물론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거고 잘 찾으면 제법 많이 남을 수 있는 그런 데도 있겠죠. 근데 일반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실을 잘 알고 접근을 하셔야 돼요.
특히 뭐 이십 대 분들 중에도 돈 이렇게 마련해가지고 커피숍 한번 조그만 걸로 시작해서 잘 해보겠다, 이, 삼 년 후에는 권리금 받고 팔, 팔아서 또 다른 위치 가서 또 하고 이렇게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. 그래서 미리 제가 말씀드린 이 위치와 임대료의 관계 이런 거를 사전에 다 알고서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정말 내 모든 걸 걸고 차린 커피숍이 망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리 잘 파악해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